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은 민수기 11장 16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는 하나님의 기도 응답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말씀 질문입니다. 왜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고 물어보셨을까요? 홀로 백성을 감당할 수 없다는 그 모세의 기도에 하나님이 바로 응답해 주셨죠. 하나님 모세에게 백성의 지도자가 될 만한 한 70명을 데리고 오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영을 부어주어 모세를 보좌하게 하겠다 말씀하십니다. 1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나와 함께 서게 하라. 이처럼 지도자의 자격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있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한 것이 지도자의 권위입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기도 응답에는 모세를 향한 책망도 숨겨져 있었던 거예요. 이후로 그는 자신의 지도력에 대한 지도자들의 비방과 반역의 사건을 겪게 되죠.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라고 울어대는 백성의 기도에도 하나님이 응답해 주세요. 하지만 그 응답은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은 아니었어요. 고기를 먹은 후 심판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만나리라 라는 경고였죠. 이렇게 우리가 탐욕에 빠져서 여호와를 멸시하면서까지 애굽의 고기를 구하면 하나님은 그 고기를 주시되 우리가 토할 때까지 주세요. 그 고기로 진노의 형벌을 받아야만 그 냄새조차 싫어하면서 다시 하나님의 구원을 사모하게 되는 거죠. 모세가 하나님께 장정만 60만 명이나 되는 백성 모두에게 어떻게 한 달 동안 고기를 먹이시겠습니까? 라고 반문했어요. 이에 하나님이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라고 되물으시면서 내 말이 응하는 것을 보리라 라고 하십니다. 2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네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여부를 보리라. 우리는 현재 자신이 소유한 것만 계산하지만 하나님은 하늘의 메추라기를 준비하고 계세요. 70명의 장로에게 영을 부어주시는 분도 200만 명에게 고기를 주시는 분도 하나님입니다. 단순한 믿음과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 응답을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뜻이 내게 응하게 되는 것이죠. 적용 질문입니다. 여호와를 멸시하면서까지 애굽의 고기를 구하다가 그것으로 진노의 형벌을 받은 일이 있습니까?
여호와의 손이 짧지 않음을 보여주신 나의 출애굽 사건은 무엇입니까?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주님의 손이 짧지 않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나의 짐을 함께 담당할 성령 충만한 지도자들을 세워주셨어요. 주님은 말도 안 되는 기도를 들어주시기도 합니다. 물론 그것은 주님의 위대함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죠. 우리는 이렇게 주님의 손이 짧지 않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을 회복하여 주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하죠. 오늘도 주님이 이루실 놀라운 일들을 기대함으로 살아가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주님의 손이 짧지 않음에도 우리가 주님을 의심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기복적인 기도를 하며 주님께 원망하기도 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는 아버지 기복적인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나도 함께 구하고 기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구할 때마다 주님의 손이 절대 짧지 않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온전하시고 완벽하신 주님의 손을 기대하고 소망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